네, 저는 지금 현대 신형 코나 N라인을 타고 있습니다. N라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역동적인 조형미, 아울러서 민첩한 거동 등을 갖추고 있다는 게 현대차 측의 설명인데요. 한번 지금 일단 디자인은 추후에 살펴보도록 하고 짚고 넘어가도록 하고, 일단 차를 탔으니까 주행 질감, road impression을 한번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에 닿는 부분, 눈으로 보이는 부분, 몸에 닿는 부분, 이 모든 것들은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이 스티어링 휠의 마감도 가죽의 질도 좋고 가죽과 가죽을 잇는 이런 스티치, 박음질의 이런 짱짱함도 살아 있습니다. 게다가 스티어링 휠, 손에 맞닿는 부분, 주행할 때 손에 맞닿는 부분, 이 부분은 타공 처리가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그립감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paddle shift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과연 N라인 버전답게 이런 모든 것들, 이런 뭔가 스포티한 요소들을 굉장히 잘 살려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스티어링 휠 바로 밑부분에도 N라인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이런 감성적인 부분, 이런 것들 모두 충족시켜주고 있고요. 자, 이제 고속도로에 나왔으니까 그럼 이제 이 N라인의 진가를 엿보기 위해서, 만끽하기 위해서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포츠 모드로 바꾸자마자 단번에 알아차릴 수 있는 부분이 이 스로틀의 반응 속도입니다. 과연 조금 더 민감해졌고 살짝만 밟아도 금방이라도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운전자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의 보닛 아래에는 직렬 4기통 1.6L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최고 198마력이라는 정말 어마무시한, 이런 작은 차에서는 정말 넘치는 그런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수치상으로만 봐도 진짜 맹렬한, 경쾌한 그런 가속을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 <laughs> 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좋아. 진짜 답답함 없이 나가네요. 네. 약간 초반에 터보렉이 살짝 있긴 한데 이 구간을 지나면 정말 계속해서 힘을 더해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고속으로 갈수록 더욱더 활기를 띠는 그런 주행 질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자, 여기에 더불어서 핸들의 반응 속도도 이 정도면은 진짜 예리한 편에 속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막 칼날처럼 예리한 그런 정도는 아니지만 운전자의 의도를 재빠르게 따라온다? 네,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하중 이동 시 발생할 수 있는 차체의 이런 기우뚱거리는 움직임이 정말 억제가 되어 있습니다. N라인 배지를 부여받은 그런 모델답게 현대차 측에 따르면 하체를 조금 더 단단하게 보강해서 운동 성능 향상을 노렸다고 합니다. 진짜 그래서 그런지 불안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뭔가 차선을 변경할 때도 아니면 쭉 뻗어 나갈 때도, 쭉 뻗은 상황에서도 다시 차선을 이동할 때도 이 정도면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뭔가 지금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승차감 부분 면에서도 이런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들을 걸러내는 그런 능력도 상당히 수준급이라서 불편하지가 않습니다. 뭔가 거칠지 않고 노면의 요철들을 굉장히 부드럽게 걸러내주는 그런 환경을 지금 구현해주고 있어요. 자, 이어서 디자인. 디자인이라 모르겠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살짝 조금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구형이 더 나은 것 같기는 한데, 뭐 디자인이라는 게 주관적인 그런 요소가 강하기 때문에 그렇게 막 별다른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옆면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달라진 건 없고 뒷면도 그렇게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 앞면이 좀 과격하게 바뀌긴 했는데 제 기준에서는 그렇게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디자인이 최고의 스펙인데 그 스펙이 조금은 퇴보된 게 아닌가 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실내에서 가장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아무래도 이 커진 10.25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크기가 커진 만큼 더욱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보시다시피 내비게이션 화면도 넓게 볼 수 있어서 주행적인 측면에서 이점으로 작용합니다. 자, 그리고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우레탄이라든지 아니면 플라스틱, 플라스틱과 우레탄, 뭐 플라스틱으로 거의 대부분 마감이 이루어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현대코나, 현대신형 코나 N라인, 이름 그대로 주행의 즐거움에 가장 초점이 맞춰져 있는 그런 SUV라고 생각이 들고요. 잘 뻗는 것뿐만 아니라 하체 역시도 굉장히 잘 세팅이 되어 있어서, 탄탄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서 뭐 이런 하중이 이동할 때 불안감 없이 믿음직스럽게 나아가는 그런 거동 역시 맛볼 수 있고, 또 NVH 성능도 우수해서 쾌적한 그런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다만 앞서 말했듯이 디자인이 최고의 스펙인데 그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약간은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을까, 그런 우려 섞인 걱정이 있습니다. 뭐 아무튼 나는 뭐 조형적인 것은 모르겠고 합리적인 값에, 좀 저렴한 값에 스포티한 뭔가 역동적인 운전의 즐거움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SUV, 실용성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소형 SUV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이 시승차의 가격은 3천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한 3,200만 원 정도 되는데 갖가지 옵션도 포함이 되어 있고 또 최상위 트림이고 N라인까지 곁들여져 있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세긴 하지만, 그래도 아무리 찾아봐도 이 정도 가격에 주행 성능까지 빼놓지 않은 그런 차를 찾기란, 대안을 찾기란 정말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